자, 우리가 요 전강에서 무슨 얘기 했었어? 분자량비는 밀도비다. 언제일 때 항상. 대신에 부피가 동일하다면 무슨 비가 또 된다? 질량비도 바로 분자량비, 밀도비와 같을 수 있다. 이 얘기를 했었죠? 자, 예시 한번 봅시다. 같은 온도, 같은 압력이래. 이때 기체 AB가 1리터. 부피 똑같죠? 그쵸? 분자 한 개씩 들어있다고 가정합니다. 이때 A 기체가 들어있는 이 공간의 질량은 1g이에요. 그러면 B 공간의 질량을 봤더니 2g이야. 얘기했지, 우리가. 뭐라 그랬어? 같은 부피 속에 들어있다면 질량비는 분자량비고 밀도비라고 그랬죠? 얘가 1대2네? 그럼 당연히 분자량은 1대2가 되겠죠. 왜? 여기에 한 개 들어있으면 얘도 한 개 들어있겠지? 무슨 법칙? 보가드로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그쵸? 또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0도씨 1기압으로 일정할 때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분자가 들어있다 그랬잖아. 그지? 자, 마찬가지죠. 같은 부피니까 얘가 한 개 들어있으면 얘도 한 개 들어있을 거야. 얘가 한 개 들어있었을 때 1g이라면 분자량이 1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얘가 한 개 들어있었을 때 2g이었다면 분자량이 2가 된다는 얘기겠지. 자, 그럼 당연히 밀도는 어떻게 써요? 밀도도 마찬가지로 1대 2가 되겠죠. 그쵸? 요렇게. 자, 그러면 STP에서 기체 A가 5.6리터예요. 기체 A가 5.6리터. 그리고 산소 기체 5.6리터가 있는데 질량이 각각 4g과 8g입니다. 기체의 분자량으로 봤어. 자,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첫 번째, 5.6리터야. 5.6리터라는 건 몇 몰이란 얘기야? 그치? 4분의 1몰이라는 얘기죠? 지금 현재 A 기체는요, 4분의 1몰 있는 겁니다. 4분의 1몰의 질량이 얼마래요, 지금? 4g이라죠? 4g이야. 그럼 당연히 분자량이라는 건 몇 몰 기준? 1몰 기준. 그러면 1몰일 때는 몇 g이겠어? 16g이겠죠? 그래서 정답, 분자량은 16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방식은 어떻게 푸는 거냐? 두 번째는요, 옆에 나와 있는 힌트를 이용하는 거죠. 산소 있잖아. 우리 산소. 산소는 여러분들 분자식이 뭐야? O2죠. O2면 얘 분자량은 얼마야? 5가 몇이라 그랬지, 원자량이? 그치, 16. 그러면 O2면 32가 바로 이 녀석의 무엇이 되는 거야? 분자량이 되는 거지. 근데 같은 부피가 있대. 그럼 몰수도 같을 거 아니야. 이때 얘는 4g이고 8g이야. 질량비가 1대 2야. 분자량비 1대 2여야 되지. 얘가 2일 때 32니까 당연히 1일 때는 16으로 가야겠죠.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화학반응식 들어갑니다. 우리가 화학반응식 문제가 여러분들 사실 여기 설명은요 되게 짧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예제로 여기에 실어놓은 것도 굉장히 단순한 문제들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수능을 보거나 그랬을 때 가장 머리 아프게 하고 입에서 C8, C8, C8이 나오게 하는 건 화학반응식이에요. 선생님 맨 처음에 OT 할 때 얘기했었죠. 1단원과 4단원을 잡으면은 케미스트리 1은 1등급이라고 얘기했지. 그치? 자, 화학반응식은요, 먼저 개념부터 여러분이 확실하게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내신 문제 같이 풀 때 집중해서 눈알 빠지도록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다 선생님이 수능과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풀어줄 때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또한 집중해서 꽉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많은 유형들이 있어요. 이 유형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유연하게 대처를 해야지 문제 푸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고 여러분이 점수도 딸 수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화학반응식이라는 건요, 어떤 관계를 얘기하는 거냐면 양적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양적 관계. 자, 네가 이만큼 반응했어? 그럼 얘는 이만큼 나오는 거야. 이런 양적 관계를 얘기하는 게 화학반응식이야. 일단 화학반응식은요, 반응물 더하기 반응물이 생성물 더하기 생성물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데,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반응물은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그렇죠. 반응물은 왼쪽에 적는 겁니다. 그리고 생성물은요, 화살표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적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얘네들 나타낼 때 화학 반응식은 영어로 나타내는 거야? 아니면 한글로 나타내는 거야? 알파벳 써야 되죠? 알파벳을 써야 돼. 근데 얘네 기호가 있어. 그게 뭐야? 화학식이죠. 그쵸? 화학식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화학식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번 여기 있던 물질이 이쪽 생성물 쪽으로 가면 이 물질 자체가 완전히 없어질 수 있을까? 이 물질이 여기에 탄소가 있었어. 그러면 얘가 이산화탄소가 되든 일산화탄소가 되든 뭐가 되든 간에 이 탄소가 이렇게 바뀌는 거지, 이 탄소 자체가 갑자기 산소로 바뀌거나 아니면 수소로 바뀔 수는 없는 거지. 그치? 그럼 무슨 말이야? 반응물에 있는 이 원소의 개수와 생성물에 있는 이 원소의 개수는 어때야 된다는 얘기일까? 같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요, 어떤 게 같아야 되냐? 개수가 같아야겠죠. 어떤 개수? 원자의 개수. 원자의 개수가 같도록 개수를 맞춰야 됩니다. 이때 원자의 개수라는 거는 탄소, 산소, 수소 이렇게 세 개야 원자가 한 개씩 있어서, 그러면 여기도 수소, 수소, 수소 이렇게 세 개면 되는 거야? 이거 아니죠. 여기에 탄소, 수소, 산소가 한 개씩 있었다면 여기도 탄소, 수소, 산소가 한 개씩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자, 어쨌든 마지막으로 쓰는 게 뭐냐면 물질의 상태를 기재하는 겁니다. 물질의 상태.
가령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 요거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한 가지를 먼저 얘기할게. 자, 가령 예를 들어서 물이 만들어질 거야. 물은 분자식이 뭐죠? 물은 H2O지. 자, 선생님 물이라 그랬어. 수증기라고 안 했지. 그럼 액체지. 그치? 액체에 물이 만들어질 거야. 그럼 물은 H2O면 수소와 산소가 있어야겠죠. 그렇죠? 수소와 산소가 있어야 됩니다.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만나서 반응한 다음에 물 액체가 만들어지는 반응을 우리가 쓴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일단 물이라는 거는 H2O, 생성물이죠. 그럼 화살표 오른쪽에 H2O가 써 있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액체를 만든다 그랬죠. 그럼 당연히 여기에는 뭐가 써 있어야 돼? 액체라는 표시 L이 있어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 참고로 고체는 표시할 때요, S라고 표시해요. 고체. 고체는 왜 S라고 하느냐? Solid. 그 다음에 액체는요, liquid. L이라고 표시하고요. 기체는 gas, G라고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떤 물질, 소금 같은 거 물에 녹였어. 그럼 우리가 그걸 수용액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수용액. 수용액을 우리는 뭐라고 표시할 거냐면요, AQ라고 표시할 겁니다. AQ. Aqueous. 그래서 여러분들 AQ라고 표시해요. 이렇게 네 가지의 상태가 있습니다. 어쨌든 H2O 물을 만들 거야. 누가? 수소 기체가 누구와 반응해서? 산소 기체와 반응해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맞죠? 자, 근데 여기에 수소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좋아. 근데 여기 산소 두 개인데 여기는 산소 한 개밖에 없죠. 어떻게 해줘야 돼? 맞춰야 되죠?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2를 해주면 산소는 맞아 떨어져요. 수소는 4개가 됐죠. 얘는 2개야. 그럼 여기도 곱하기 2 해주면 이제는 맞죠? 개수들이. 그쵸? 이렇게 만든다고. 이해되세요? 몇 가지 예제를 하면서 한번 짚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화학 반응식을 만들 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화학 반응식에 관련된 그런 그지 같고 쩍 같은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메테인과 산소가 만나서요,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를 만든답니다. 자, 이때 수증기예요. 그러면 H2O는 기체 상태가 되겠죠. 자, 근데 산소랑 만난대요. 산소와 반응하는 거 무슨 반응? 연소 반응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다른 말로 얘기하면요, 메테인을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메테인은요, CH4입니다. 그 다음에 산소는 O2예요. 얘네가 반응물이죠. 그 다음에 생성물, 이산화탄소 CO2 플러스 수증기 H2O. 그쵸? 자, 여러분들 봅시다. 이때 여러분들 상태부터 먼저 적을까요? 상태는 마지막에 적읍시다. 우리 맨 처음에 했을 때 마지막에 했었으니까. 자, 메테인이나 산소나 이산화탄소야. 얘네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떻게 존재해요? 그렇지. 기체로 존재하지. 메테인 방구 여러분들 똥구녕에서 나오는 거, 뿡뿡 나오는 거. 그렇지. 그거. 자, 메테인 기체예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메테인이 한 개 있어요. 그럼 여기 탄소 한 개 있죠. 여기에 탄소 한 개 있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에 수소가 4개 있어요. 수소가 4개, 여기 2개 있어. 그럼 맞추려면 여기다 곱하기 2를 하면 수소가 4개 맞춰지겠죠. 그 다음에 산소가 2개 있어요. 산소가 2개 있고 2개 있어요. 4개 있네. 그럼 여기다 곱하기면 2. 아까 얘기했다시피 메테인은 가스, 산소, 가스, 이산화탄소, 가스, 수증기, 가스. 이렇게 쓰면 완벽한 반응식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지금 선생님이 만들었을 때 선생님이 개수를 맞출 때가 문제인 건데 개수 맞출 때 선생님이 어떤 순서로 했니? 선생님이 CHO 순서로 했죠. 그쵸? 여러분들 어떤 방식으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CHO 순이 가장 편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CHO 순이 가장 편하고요. 어떤 경우가 돼도요. HO가 D로 오는 게 가장 편한 겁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메테인 1몰을 완전히 연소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질량을 물어봤어. 야, 그러면 이거 반응식 다시 한번 적어보자. 이번엔 상태는 생략할게요. CH4 플러스 EO2, CO2 플러스 EH2O라고 나왔어. 오케이. 자, 이 반응식이 의미하는 게 있다는 거지. 자, CH4가요. 한 개 반응했어요. 산소 몇 개랑? 산소 두 개랑 반응했지? 그때 이산화탄소 한 개 만들어지고 수증기 두 개 만들어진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메테인 1몰이라는 거는 여기에 1이 들어갔으니까 여긴 몇이 들어가게 됐어? 얘가 한 개고 얘가 두 개였으니까 얘는 1이면 얘는 2지. 즉, 완전히 연소시키기 위해 필요한 산소의 질량은 O2 2몰이에요. O2의 분자량은 32. 그러면 64g이 되겠지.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이야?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 이 녀석이 반응할 때 얼마만큼 필요한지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만드는 거야. 그리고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여러분을 엿먹일 문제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겠지? 그지? 자, 어쨌든 메테인 1몰과 산소 4몰을 반응시켰습니다. 이때 용기 내에 존재하는 물질과 총 몰수예요. 자, 메테인 1몰은요. 산소 몇 몰과 반응해? 2몰과 반응하지. 그러면 4몰이니까 O2는 2몰 반응하고 2몰은 남겠죠. 그쵸? 메테인 1몰하고 산소 2몰이 반응하니까 얘는 2몰이 남을 거 아니야. 그쵸? 2몰 남을 거야. 그리고 이때 만들어진 게 뭐야? 메테인 한 개일 때 얘 두 개 반응하고 얘 한 개, 얘 두 개 만들어진다 그랬잖아. 그러면 CO2 1몰 만들어지고 H2O 1몰 만들어졌겠네. 그쵸? 그러면 존재하는 물질은요, 산소, 이산화탄소, 수증기가 될 테고 이때 총 몰수는 4몰이 되겠죠.
그쵸? 자, 여러분들 이거요. 다시 한번 식으로 적을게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 문제 풀 때도요. 가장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귀찮은 방식이에요. 근데 이 방식이 가장 확실합니다. 자, 먼저요. 메테인을 연소한다 그랬어요. 그럼 연소하는 거 CH4 플러스 EO2 CO2 플러스 EH2O 이렇게 나왔어요. 맞죠? 자, 이 상태에서요. 반응 전에 얘가 1몰 있었어요. 그리고 얘는요 4몰 있었어요. 그리고 얘는요 없었죠. 아직 연소 안 했으니까. 자, 이제 반응합니다. 얘 1몰 반응해요. 얘는 몇 몰 반응해요? 2몰 반응하죠? 2몰. 그럼 얘는 몇 몰 나와요? 1몰 나오죠. 그리고 2몰 나왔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계산해야죠. 반응 후입니다. 얘는 1몰이 있었는데 1몰 반응했어요. 없어졌죠. 얘는 4몰 있었는데 2몰 반응했어요. 나머지 2몰 남겠죠. 그리고요, 얘는 없었는데 1몰이 생겼어요. 얘도 2몰이 생겼어요. 자, 이렇게 4몰. 오케이? 자, 요렇게 계산해야 돼요. 이 방식이요, 이거 쓰는 거요. 여러분들 꼭 쓰시면서 하셔야 돼요. 왜? 나중에 문제 풀 때요, 굉장히 헷갈려요. 근데 이거 쓰면요, 그래도 잘 풀려요. 알겠죠? 예. 자, 이번에는 모형이 주어졌답니다. 그림으로. 이런 그림이 주어졌대. 그리고요, 이때 X, Y, Z가 나왔어요. 그쵸? 자, 지금 보면요, 여기에는 지금 X가 몇 개 있어? X가 한 개, 두 개 있지. 반응 전에. 그쵸? 그러면 두 개의 X가 있고요. 그 다음에 Y는요, 세 개 있네요. 더하기 세 개의 Y가 있어요. 맞죠? 자, 그 다음에 반응을 했더니, 두 개의 Z가 만들어졌고, 한 개의 X가 남아있어요. 그쵸? 그럼 이렇게 쓰면 끝날까? 여기에 남은 거는 여기에 굳이 필요 없었던 거잖아. 그치? 그럼 까면 되죠. 그죠? 얘 까요. 그럼 얘는 한 개가 되겠죠? 즉, 이 반응식은 X 플러스 3Y 2Z가 되는 반응입니다. X 플러스 3Y가 2Z가 되는 반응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런 모양은요, 여러분들 뭐예요? NH3입니다. 암모니아. 아시겠죠? 예. 그리고 얘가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NH3에서 이놈이 N2가 되는 거고, 이놈이 H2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는 여러분들 차차 익숙해질 거야. 이제 모형 보면은 대충 얘가 뭔지 익숙해질 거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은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프 봅시다. 오, 그래프 싫어. 근데 나는 좋아. 내가 잘난 체 할 수 있잖아. 자, 어쨌든 그림은 원소 M의 산화물이에요. M의 산화물. 무슨 말이야? M과 산소가 만났다는 얘기야. M과 산소가 만났어요. 자, 이때 ABC에서 원소 M과 산소 O의 질량비를 나타낸 거야. A 같은 경우, B 같은 경우, C 같은 경우가 있는데 M의 질량이 0.6일 때 A는 산소의 질량이 0.1에. 그럼 뭐야? 얘는 얘가 3일 때 얘는 1이란 얘기네. 그쵸? 그냥 얘는 얘가 3일 때 얘는 뭐란 얘기야? 아니죠. 이때 얘 같은 경우는 자, 얘는요. 지금 여러분들 A 같은 경우는 M이 3일 때 지금 산소는 1이란 얘기야. 맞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어떤 거예요? 절반이니까 M이 2일 때 O가 1이란 얘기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얼마예요? M이 3일 때 O가 2에 해당하는 거죠. 6하고 4니까. 그죠? 이해되시죠? 자, 어쨌든 화합물 A의 화학식을 MO라고 한대요. 자, 이게 MO랍니다. 무슨 말이야? 자, 산소의 원자량이 얼마야? 16이지. 근데 산소의 원자량보다 얘는 몇 배야? 3배래잖아. 그러면 M의 원자량은 16의 3배니까 48이 되고 이 얘기죠. 그쵸? 그리고요, 이때 산소는요 16이 반응한 거지. 그치? 그래서 MO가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맞죠? 그쵸? 자, 이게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M의 원자량 지금 구했죠? 그럼 두 번째, BC의 화학식을 물어봤어요. BC. A는 끝났으니까 B 같은 경우 보면은 M이 2일 때 O는 1이래. 그럼 M은 48이잖아. 지금 이게 B예요. 48인데 얘가 1이래. 절반이죠? 그럼 O는 지금 얼마 있다는 얘기야? 24 있다는 얘기죠. 24는 O의 몇 몰일까? 24 같은 경우는 O가 1.5몰이죠. 어떻게 한 거예요? 24를 16으로 나눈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M, O, 1.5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근데 원자라는 게 쪼개져서 존재할 수 있을까? 안 되겠지. 그때는 얘를 정수로 만들어주면 돼. 1.5를 정수로 만들려면 곱하기 2를 하면 되죠. 그럼 얘도 곱하기 2가 되겠죠? M2O3가 되는 거예요. M2O3. 자, C 봅시다. C. C는요, M은 똑같이 48이면 이때 얘는 2래요. 3분의 2. 3분의 2면 얼마니? 3분의 2면. 자, 이거를 3으로 나누면 16이고 2면 32죠. 5는 32가 있답니다. 이거는 산소가 2몰이란 얘기죠.
그럼 얘는 당연히 뭐예요? MO2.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지. 이렇게. 아시겠죠? 자, 요거 만약에 이해 안 되시면 다시 보시고 다시 보셔야 됩니다. 다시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개념 잡으시면 여러분들이 내신 문제 풀면서 완전히 이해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어쨌든 이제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니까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네. 이거 뭐야? N2. 그리고 H2가 3개 있어. 플러스 3H2. 그래서 몇 개의 암모니아? 2개의 NH3. 자, 이거 누가 합성법 만들었어? 하버. 그래서 하버가 노벨상 탔죠? 이때 뭘 해결했어? 식량난. 그치? 식량난 해결했죠? 화학 반응식은요, 지금 여기다 썼어요. N2 플러스 3H2. 이 반응식 중요한 반응입니다. 2NH3. 이렇게 만들면 되죠? 그리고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한다면 상태 적어줘야죠. 상태. 자, 계수비입니다. N2는 앞에 생략되어 있어요. 몇이? 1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3. 그 다음에 얘는 2죠. 1대 3대 2. 분자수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N2 한 개일 때 H2 분자 3개죠. 그럼 마찬가지로 1대 3대 2네. 그죠? 그 다음에 몰수비. 얘 1몰일 때, 얘 3몰, 얘 2몰이죠? 그렇죠? 부피비, 기체. 모든 기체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몰수가 있다 그랬어. 그쵸? 그러면 얘가 부피가 1몰에 대한 부피를 갖고 있다면 얘는 3몰에 대한 부피를 갖고 있을 테고 얘는 2몰에 대한 부피를 갖고 있겠죠? 그쵸? 그거를 다시 얘기하면 만약에 우리가요, 여기가 0도씨 1기압이라면 0도씨 1기압이라면 얘는 22.4가 될 테고 얘는 67.2리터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얘는 44.8리터가 되겠죠. 기억나죠? 22.4리터. 자, 그럼 질량비는요? 질소입니다. 얘 뭐예요? 원자량이 14야. 근데 두 개네. 28. 그리고요, 얘는요. 지금 얘가 1인데 6개 있는 거죠? 그럼 6. 그럼 얘는 마지막에 암모니아 17인데 2개 있어요. 34. 자, 얘는 어때? 질량비는 지금 계속 이렇게 흘러가다가 틀리죠. 그죠? 자, 반응 전의 질량은 생성물의 질량 같대. 28 더하기 6은 34. 맞아요. 이거 무슨 법칙이니? 그치. 질량 보존의 법칙.
우리가 중학교 때 질량 보존의 법칙 무시했죠. 왜? 개껌이니까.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문제를 풀다가 화학반응식 문제에서 안 풀린다. 질량 보존의 법칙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쉽다고 여기고 개껌이라고 여겼던 이 법칙이 무지하게 어려울 때 열쇠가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자, 어쨌든 결론을 내리면요. 계수비는요, 분자수비와 같았어요. 맞죠? 그리고요, 분자수비는요, 몰수비랑 같았습니다. 몰수비랑 같았고, 기체일 때는 부피비와도 같았어요. 단, 어떨 때? 같은 일정한 온도와 압력. 그치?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자, 근데 뭐랑은 틀렸어? 질량비랑은 달랐죠? 그쵸? 자, 질량관계 좀 잠깐 한번 봅시다. 프로페인 22g을 완전 연소시켰을 때 생성되는 이산화탄소의 질량을 물어봤어요. 자, 한번 볼까요? 프로페인. 프로페인이 뭘까? 탄소 3개짜리예요. 프로페인은요, 여러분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알려줍니다. 얘는요, C3H8이에요. C3H8이라는 분자입니다. 자, 그러면 C3H8을 연소시킨대. 누구랑 반응? O2랑 반응. 상태는 생략할게요. 자, 이때 만들어질 수 있는 건 탄소와 산소가 만나서 CO2 그리고 H2O 만들어질 수 있겠죠? 수소랑 만나니까. 자, 여기에 탄소 3개 있어요. 그럼 여기는 몇 개 해야 돼? 3개 해야 되죠? 탄소 3개 맞춰야 되니까. 그 다음에 수소 8개 있어요. 2개 있으니까 4개 해야죠. 산소는 지금 보니까 6개, 4개, 10개네. 그럼 O2는 5개 돼야겠죠. 자, 22g이랍니다. 이 녀석 분자량 보자. 탄소가 3개야. 몇일까? 36이지. 12 곱하기 3. 더하기 수소 8개. 8이죠. 오, 44. 이산화탄소랑 분자량이 같네. 44. 그쵸? 44인데 22g이면 얘가 몇 몰 있다는 얘기야? 0.5몰 있다는 얘기죠. 그쵸? 44여야 되는데 22g 있으니까 0.5몰 있어. 그러면 산소는 몇 몰 반응해야 되는 거니? 얘가 1일 때 얘는 5니까 5배죠? 산소는 2.5몰 반응할 거야. 그리고 얘는요, 3배죠? 그러면 1.5몰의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질 거고, 얘는 4배입니다. 2몰의 수증기가 만들어질 거야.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건 이산화탄소를 물어봤어. 1.5몰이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면 돼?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은 44입니다. 곱하기 1.5몰입니다. 맞죠? 자, 그럼 이건 얼마예요?
66g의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진다고 우리가 결론을 지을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0도씨 1기압 어떤 거죠? STP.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의 부피는 22.4리터. 자, 그때 안에 들어있는 입자수는 6.6 곱하기 10의 23승. 자, 8.5g의 암모니아 기체입니다. 암모니아 NH3죠. NH3는 분자량이 17이에요. 8.5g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0.5몰이라는 얘기죠. 0.5몰의 기체가 충분한 양의 염화수소 기체와 반응할 때 생성되는 염화암모늄의 질량을 구하면 그랬어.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자, 보시면요. 지금 암모니아는요, NH3입니다. 마찬가지로 상태는 생략할게요. 염화수소, HCl. 염산 알죠, 여러분들? 염산. HCl. 목마를 때 마시면 신맛 나는 거, 레모네이드 같은 거, 그지? 예, 마시면 안 됩니다. 죽습니다. 자, HCl과 반응해서 뭐를 만들어요? 우리 중학교 때 실험했을 거야. 그 관 양쪽에 염산이랑 암모니아랑 넣고 지나면 여기 흰띠 생기는 거. 예, 그게요, 염화암모늄이라 그래서 NH4Cl이에요. NH4Cl. 자, 이때요. 얘가 지금 아까 얘기했지. 몇 몰 반응한 거야? 0.5몰 반응한 거죠. 그럼 얘는 몇 몰 반응해요? 0.5몰 똑같이 반응해야 되죠? 그럼 얘는 몇 몰 만들어져요? 0.5몰 만들어지는 거죠. 다 1대 1대 1이니까 지금 반응식이. 맞죠? 자, 이때요. 질량을 구하래. 질량을. 염화암모늄은 지금 보니까 질량이 어떻게 되냐면 분자량이 질소 14 플러스 수소가 4개죠? 4 플러스 염소 몇이야? 35.5. 그치? 35.5. 이거 계산해야 되죠? 18이네요. 18에 35.5에 더하면, 아, 나 계산 잘 못해요. 그러면 53.5인가요? 맞나? 자, 35.5 플러스 18입니다. 5. 그 다음에 3. 예, 53.5. 맞았다! 예, 맞았다. 자, 53.5. 근데 지금 몇 몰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0.5몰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53.5의 절반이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어렵네요. 그렇죠? 26.75g이 만들어지겠네요. 26.75. 맞나? 네. 훨씬 맞겠죠? 26.75g의 염화 암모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26.75g의 염화 암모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다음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 그 부피 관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자, New Wind.